몇 년 전에 영국에 있는 카디프라는 지역에 오를리앙 헤이먼이라는 청년의 이야기가 매스컴에 소개된 적이 있습니다. 이 청년은 아주 특이한 병을 앓고 있는데 이 청년이 앓고 있는 병의 이름은 과잉기억증후군이라는 겁니다. 이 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전 세계에 몇 명 안 되는 극소수의 사람들이 앓고 있는 아주 희귀한 병이라는 거죠. 이 병의 특징이 뭐냐 하면 지나온 모든 시간들의 모든 순간을 다 기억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7년 전 오늘 몇 시 몇 분 어디서 무엇을 했고 무슨 말을 했고 무슨 옷을 입었고 무엇을 먹었고 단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모두를 다 기억하는 병. 이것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병이라고 그렇게 한다는 거죠. 그런데 이와는 반대의 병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억하지 못하는 병입니다. 마땅히 기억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기억해야 하는 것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 그것도 질병이라는 거죠. 예를 들면 치매나 기억상실증과 같은 질병입니다. 이 병들은 지나간 과거의 시간들을 기억하지 못하는 것이 특징이라는 거죠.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현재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는 단순한 지금 현재가 아니라 과거로부터 기인된 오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이 오늘 되게 하는 것은 과거입니다. 따라서 과거는 오늘과 연관되어져 있고 오늘은 미래로 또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를 기억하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기억하라. 한글 성경을 기준으로 보니까 기억이라는 단어로 검색을 할 때 226번의 기억이라는 한글 단어가 성경에서 등장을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말씀합니다. 기억하라. 옛날을 기억하라. 여러분, 상처로서의 과거는 잊혀져야 하는 대상이지만 모든 것을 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기억해야 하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해서 망각하면 안 되기 때문에 기억하라, 잊지 말라고 말씀한다는 거죠. 성경을 봅니다. 신명기 3장으로 갑니다. 신명기 3장 23절 말씀 찾아서 봅니다. 23절 시작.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아멘. 여기서 나는 모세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죠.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25절입니다. 25절 시작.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아멘. 모세가 느보산 기슭에서 너는 여기서 끝난다 이 말 하나님으로부터 듣고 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뭐라고 기도했습니까? 하나님, 가고 싶습니다. 요단강을 건너 하나님이 약속했던 그 땅에 내가 들어가 보고 싶습니다. 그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그 들판을 내 눈으로 보고 싶습니다. 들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다는 거죠. 거기에 대한 대답이 26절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아멘. 그만해. 안 돼. 다시 말하지 마. 이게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싶다고 기도하고 있는 모세를 향한 응답이었다는 것입니다. 40년 동안, 아니 그 이상의 시간들을 가나안만 바라보고 살아온 사람이 모세예요. 다른 사람 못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모세만은 들어갔어야 될 것 같은데 모세를 멈추어 세우면서 여기서 너는 멈춰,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가 너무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한 거죠. 하나님, 들어가 보면 안 될까요? 그 땅을 위해서 40년을 달려왔는데요. 그 땅을 위해서 광야에서 수없이 원망과 불평하면서 돌을 들고 치려고 하는 그 백성들을 참으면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 들어가면 안 됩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만해, 이 한마디로 모세의 응답을 거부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설교를 합니다. 그 두 편의 설교가 신명기예요. 그리고 이 신명기는 모세의 유언이기도 합니다. 1장으로 갑니다. 신명기 1장 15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1장 15절이 아니고 5절입니다. 5절 말씀. 신명기 1장 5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더라. 일러스되 아멘. 모세가 마지막 설교를 하면 이 설교를 들은 남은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함께 요단강을 건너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거예요. 그들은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에게 어떤 사람입니까? 그들은 모세에게 자녀들과 같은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들을 위해서 모세는 40년의 시간을 바쳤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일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책에서 내 이름이 빠져도 좋습니다. 그렇게 기도했던 사람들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있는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마치 결혼식을 하루 앞둔 날 밤 친정엄마가 딸 방에 들어가서 딸 손을 잡고 마지막 당부를 하는 것과 같은 심정이었을 거예요. 너무 간절한 거죠. 이 딸이 이제 부모의 품을 떠나서 새로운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내일이면 떠나는 거예요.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얼마나 소중한 말을 그에게 해주고 싶겠습니까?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두 편의 설교를 합니다. 그런데 그 설교의 내용이 뭐라고요? 5절 다시 보세요. 거기 보세요. 율법에 대한 설명이었다는 겁니다. 자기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설명하는 것이 모세의 설교였습니다. 그러면서 그 설교에서 가장 빈번하게 등장하고 있는 단어가 하나 있다는 거예요. 이 두 편의 설교 중에서 18번 반복하고 있는 모세의 단어 뭘까요? 기억하라. 기억이라는 단어를 모세가 계속 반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은 그토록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자기 백성들을 향하여 기억하라고 말씀하실까요? 무엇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시는 걸까요? 먼저 하나님께서 왜 기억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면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사람의 정체성은 기억을 통해서만 정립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기억해라. 기억하라는 건 뭐예요? 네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나와 너가 어떤 관계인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기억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합니다. 기억하라. 내가 가지고 있는 기억이 내가 누구인지를 만드는 겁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기억이 나를 나되게 하기 때문에 기억을 잃어버리면 내가 나됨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TV 드라마나 영화를 좋아하는 분들이 계시죠? 그 드라마나 영화의 단골 토픽으로 등장하는 소재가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기억상실이에요.
잘 나가던 검사가 능력 있고 앞길이 촉망한 전도사가 아니라 검사가, 제가 목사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전도사 이런 게 나오는데, 검사가 범인을 추격하면서 바닷가까지 추격해 왔는데 그 바닷가에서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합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렸을 때는 병원에 와 있었고, 병원에서 정신은 차렸는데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뭐예요? 기억상실증에 걸린 거예요. 작가들이 제일 좋아하는 토픽입니다. 자기가 그렇게 능력 있는 검사였다는 것도 생각나지 않고, 자기가 무슨 일을 했는지, 내 집이 어딘지 이런 것도 기억나지 않고, 자기에게는 아주 아름다운 사랑하는 약혼자가 있다는 사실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가 기억하는 것은 사고난 자기를 병원에다 데려다 준 바닷가의 허름한 식당집 딸, 그 딸밖에는 기억나지 않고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은 거예요. 갈 곳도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병원에서 나와서 쫄래쫄래 가는 곳이 어디예요? 그 식당이에요. 갈 곳이 없으니까 그 식당에서 구박을 받으면서 때로는 그렇게 종업원처럼 일을 하다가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 식당집 그냥 평범한 아가씨하고 눈이 맞은 거예요. 약혼자가 사고를 당했고 어느 곳에 있다는 소문을 들어서 흘러 흘러 들어서 안 약혼자가 거기를 찾아왔습니다. 식당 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눈이 마주쳤어요. 그런데도 몰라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달라진 것은 없는데 딱 하나 달라진 게 있습니다. 뭐예요? 기억이 없다는 거죠. 기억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자기가 관계하고 있던 모든 사람들과의 관계가 다 끊어져 버렸고, 모든 기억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사라져 버렸고, 자기의 일도 사라져 버렸고, 자기의 존재도 사라져 버렸고, 모든 것이 다 사라져 버렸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요? 기억 하나 때문에. 기억이 사라지면 관계가 사라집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관계 속에서 오는 거거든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내게 이름도 필요 없어요. 내게 호칭도 필요 없다는 겁니다. 내가 우리 아이들에게 있기 때문에 내가 우리 아이들의 아버지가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없으면 나는 아버지라는 이 존재가 사라지는 겁니다. 내 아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남편이라는 이 직위와 이 존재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남편이라는 것, 내가 아버지라는 것, 내가 누구의 아들이라는 것, 내가 목사라는 이 모든 것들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형성되어지는 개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억이 사라지면 관계가 사라지고, 관계가 사라지면 내 정체성이 사라지고 나의 존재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한다는 거죠. 뭐라고요? 기억해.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를 향해서 기억하라고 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역사를 통해서만 인격적으로 우리에게 인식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억하라고 말씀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이 땅에 수많은 신들이 있습니다. 가짜 신들이. 무속이 있습니다. 샤머니즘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땅에 수많은 이단과 수많은 그 무속적인 신들은요, 인격이 없습니다. 인격적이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인격적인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만나주시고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지를 무엇을 통해 보여주십니까? 역사를 통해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대부분이 역사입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이렇게 일하시는 이 모습을 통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죠. 그래서 역사가 중요한 겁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무엇을 기억해야 할 것인가, 두 가지를 말씀드립니다. 첫째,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성경을 보겠습니다. 말라기로 갑니다. 구약성경 마지막 책 말라기 4장 4절입니다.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아멘. 거기 보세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뭐예요? 율례와 법도. 그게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토라입니다. 오늘 우리식으로 말하면 뭘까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죠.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향하여 끊임없이 요구하고 끊임없이 결단을 촉구하십니다. 무엇이라고요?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라는 겁니다. 시편으로 갑니다. 시편 103편입니다. 시편 103편 17절 말씀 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아멘. 시편 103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고백해요. 거기 보세요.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까지 이어지는데 자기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이냐? 18절 보세요.
18절 시작. 곧 그의 언약을 지키고 그의 법도를 기억하여 행하는 자에게로다. 아멘. 중간을 보세요. 법도를 기억하라. 법도가 뭐예요? 언약이에요. 언약이 뭐예요? 말씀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자기 백성들에게 말씀합니다. 언약을 기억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권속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우리에게서 떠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 내가 누구인지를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알 때 하나님 안에 있는 나를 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나를 아는 것 같죠? 몰라요. 그래서 칼빈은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 안에 있는 나를 아는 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나를 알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되는 겁니다. 함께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 안에 있는 나를 알게 되고 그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확립시킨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신명기로 갑니다. 신명기 7장 19절 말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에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아멘. 여기 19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기억하라고 말씀하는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엇을 기억하라고 말씀합니까? 거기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실 때에 행하셨던 이적, 기사, 강한 손, 편팔을 기억하라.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왜 원망과 불평 속에서 살아갑니까? 하나님이 내 인생에 역사하셨던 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행하셨던 그 일들을 우리가 자꾸 잊으니까 우리가 원망과 불평 속에서 살아가는 겁니다. 어떤 분이 살다가 부부 사이에 권태기가 와버렸습니다. 권태기가 오면 참 어렵거든요. 그분이 상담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중에 그 권태기가 온 부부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지금 그렇게 짜증스럽고 그렇게 지금 원망스럽고 불평스러운 그 사람이 과거에는 나를 가슴 설레게 했고 저 사람 없으면 죽을 것 같고 저 사람 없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랬던 시절이 있지 않았냐. 그걸 잊어버리니까 오늘 불편한 것만 보이지 않냐. 잊으니까 그런 거예요. 그걸 기억하고 있어야 되는데. 근데 어떤 분들은 그래요. 그러니까 그때 내가 왜 그랬는지 모른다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기억하라고 그러니까 과거의 어떤 기억과 지금 달라진 모습을 기억하면서 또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과거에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셨던 일들, 과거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어떻게 행하셨던 그 일들을 여러분 기억하면 오늘 우리의 삶이 보다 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흐트러지는 마음, 흔들리는 마음을 붙들어 준다는 거예요. 우리 큰아이가 태어날 때 심장이 멈춰서 태어났습니다. 24년 전인데 동네 병원 산부인과를 다녔습니다. 잘해줬어요. 그러다가 왠지 해산을 할 때, 급한 일인 것 같은데 받으셔도 돼요. 왠지 기독병원에서 해산을 해야 될 것 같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 아내도 저도. 그리고 기독병원에 지인 의사가 산부인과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분도 그냥 기독병원으로 와라 그랬는데 그냥 이제 진통이 오면서 기독병원으로 갔죠. 아침에 들어갔는데 다 아기를 낳고 가는데 우리 아내만 안 나오는 거예요. 밤이 됐습니다. 밤 11시가 됐는데 의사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데 막 분만실 안으로 뛰어들어가요. 분만실 안에 우리 아내밖에 없거든요. 다 가고 무슨 일이냐고 그러니까 거기 있는 들어가던 의사가 아이가 심장이 멈췄는데 머리가 걸렸다는 거예요. 애가 머리가 커요. 근데 공부는 안 해요. 그러니까 머리가 크다는 거하고 공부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다는 거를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걸린 거예요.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죠. 그런 일을 겪고 그날 밤에 하나님이 그 아이가 태어나도록 심장이 멎어서 태어난 아이를 살려주셨어요. 얘가 살아오면서 속삭일 때가 있습니다. 저거 에이, 이럴 때가 살다 보면 있다는 거예요. 왜 없어요? 있죠. 내가 뭐라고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예. 그런데 그러는 날이면 혼자서 제 방에 가만히 앉아서 그날을 생각해요.
그러면 태어나서 건강하게 자라는 것만으로도 너무너무 하나님 앞에 감사했었는데 지금 내 생각과 좀 다르다고 이렇게 불평하고 이렇게 원망하고, 그날 그 쓰레기통 옆에서 이만한 쓰레기통이 있는데 앉았는데 뭐 의지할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쓰레기통 옆에 앉아가지고 혼자서 하나님 다른 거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습니다. 그냥 건강하게만 해주세요. 근데 하나님의 기도를 들으셔서 그냥 건강하기만 한 거예요. 그날 밤 기도를 들으셨단 말이죠. 급해도 기도 막 하면 안 돼요. 그렇다고 뭐 또 너무 애가 또 막 나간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 우리가 하나님이 여러분 지금 1년, 2년, 10년, 20년 신앙생활 해나오면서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고비고비마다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일들을 여러분에게 하셨습니까? 그걸 잊으니까 자꾸 원망하고 불평하게 되고 사람이 불편해지게 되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너를 위해서 행한, 내가 행한 그 일 있지, 그거 잊지 마라. 그거 잊지 마라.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말씀합니다. 기억하라. 기억해야 우리의 정체성이 분명해집니다. 기억해야 우리가 인격적인 하나님의 계시를 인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을 기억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하셨던 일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는 6.25라는 슬픈 전쟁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민족입니다. 73년이 되었습니다. 아직도 이 전쟁이 끝나지 않은 채 휴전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대체하고 있는 슬픈 과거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잊지 말아야 된다는 거죠. 이 기억을 잊지 말아야 될 뿐만 아니라 그 전쟁의 폐허에서 우리를 일으켜 주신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조국은 우리 부모님들과 우리 조상들의 선조들의 피 위에 세워진 귀한 땅입니다. 귀한 조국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잊지 않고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를 잊지 않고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더 오래도록 사용하시고 축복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 여러분의 가족을 위해, 그리고 이 민족 위해 행하신 일들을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